안녕하십니까, 카페 알트로입니다. 오늘은 디카페인 콜롬비아 파라이소 더블 무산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블 무산소 발효와 써멀 쇼크 그리고 슈가케인 디카페인 공정을 결합해 만든 콜롬비아 디카페인 파라이소 92입니다. 카페인은 대부분 제거했지만 장미와 자스민 같은 플로럴, 복숭아, 살구, 오렌지, 크랜베리 계열의 과일향, 사탕수수와 브라운 슈가의 단맛이 또렷하게 살아있는 말 그대로 디카페인 같지 않은 디카페인을 목표로 설계된 로트입니다. 이 커피가 태어난 그란자 파라이소 92는 콜롬비아 남서부 카우카 지역, 해발 약 1800-2000m 고도의 서늘한 산지에 위치한 실험적인 농장입니다. 낮에는 충분한 일사와 건조한 바람, 밤에는 온도가 크게 떨어지는 일교차 덕분에 체리가 천천히 익어가며 씨앗 내부의 당과 유기산이 촘촘하게 축적됩니다. 이 농장은 단순히 좋은 환경에 기대지 않고 농장 내에 소규모 연구시설과 발효 탱크를 갖추어 미생물 종류, 탱크 온도, 발효 시간, 수분 활성 등을 세밀하게 조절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파라이소 92 이름으로 출시되는 더블 무산소, 써멀 쇼크, 코지 발효 같은 다양한 공법들이 바로 이 실험적인 운영 방식에서 나옵니다. 디카페인 파라이소 92 로트는 레드 버번 계열의 체리를 중심으로 완숙과 위주로 손수 확선별한 뒤 복합적인 발효 과정을 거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산소를 차단한 탱크에서 무산소 발효를 진행해 효모와 유산균이 서서히 당을 분해하면서 플로럴과 계열 향미의 기반을 만들게 합니다. 이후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교대로 사용해 체리의 온도 충격을 주는 써멀 쇼크 공정을 적용해 과도한 발효를 멈추고 원하는 향미를 컵 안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무산소 발효 단계에서 복숭아, 살구 같은 stone fruit와 오렌지, 크랜베리 계열의 산미 구조가 더해지도록 설계해 디카페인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드는 화려한 향미 레이어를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이 이 커피의 또 다른 핵심 슈가케인 디카페인 공정입니다. 사탕수수에서 얻은 몰라세스 당밀을 발효해 만든 에틸아세테이트 EA와 물을 이용해 카페인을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방식으로 일반적인 화학 용매식 디카페인보다 향과 단맛을 잘 보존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보통 생두를 먼저 증기로 쪄서 조직을 열어준 뒤 물과 에틸아세테이트 혼합 용액에 반복적으로 담가 카페인을 녹여내고 다시 맑은 물로 세척해 잔여 용매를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건조해 원래의 수분과 밀도에 가깝게 맞추면 카페인은 90% 이상 제거되면서도 본래 생두가 지니고 있던 향미 구조는 최대한 유지된 디카페인 생두가 완성됩니다. 파라이소 92 디카페인 로트는 이 과정을 통해 밤에도 부담을 줄이면서 스페셜티급 풍미는 최대한 살린 디카페인으로 기획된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 한 잔을 추출해 보시면 뜨거울 때는 장미, 자스민, 오렌지 blossom 같은 화사한 플로럴이 먼저 올라오고 그 뒤를 따라 오렌지, 레몬 zest, 잘 익은 크랜베리와 라즈베리 같은 붉은 과일의 산미가 입안을 깨웁니다. 온도가 조금 내려가면 백도 복숭아와 살구, navel orange, 잘 익은 자두를 연상시키는 stone fruit 계열 과즙감이 중간부를 채워주고 사탕수수, 브라운 슈가, 카라멜을 닮은 단맛이 바디를 다져줍니다. 컵이 거의 식어갔을 때에는 홍차, 플로럴 티 톤과 함께 은은한 생강청, 레몬 꿀청을 연상시키는 여운이 길게 이어져 디카페인 특유의 텁텁함보다는 깨끗하고 긴 피니시가 인상적으로 남습니다. 질감은 중간에서 중간 이상으로 매끄럽고 클린 컵이 좋아 여러 온도 구간에서 레이어가 또렷하게 분리되는 타입입니다. 카페 알트로에서는 이 파라이소 92 디카페인 로트를 다수의 샘플 배치로 로스팅 커핑하면서 디카페인 특유의 밋밋함과 텁텁한 뒷맛을 줄이고 플로럴 레드 베리 사탕수수 단맛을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프로파일을 설계했습니다. 필터에서는 향과 여운이 길게 이어지도록, 에스프레소에서는 농밀한 과일감과 매끄러운 질감이 살아나도록 배전 포인트를 튜닝한 뒤 동일한 기준으로 생산 로스팅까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하루 중 카페인이 부담스러운 늦은 오후나 밤에도 일반 싱글 오리진에 버금가는 복합적인 향미를 가진 디카페인 같지 않은 디카페인 한 잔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